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한국보육진흥원의 자료에 따르면 정부의 평가 인증을 받지 않은 어린이집이 전국에 800곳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지난 10월 18일 기준 독감 백신 무료 접종 대상 어린이 562만 명 중 43%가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올해부터 초등학생도 독감 백신을 무료로 접종할 수 있게 됐지만 실제로는 절반도 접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치권에서 사립유치원 지원금을 보조금으로 전환하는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립유치원들 반발이 만만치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어린이 영양제는 주스와 함께 마셔도 흡수가 잘 됩니다. 다만 철분이 든 영양제는 우유와 함께 마실 경우 흡수가 더디기 때문에 삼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 성인용 영양제를 나눠주는 것도 안 됩니다. 또한 하루 한두 개 종류 이상을 섭취하지 않는 것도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육아포커스 첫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정부의 평가 인증을 받지 않은 어린이집이 전국에 800곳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의당 윤소하 의원이 한국보육진흥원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개원한 뒤 평가 인증을 단 한 번도 받지 않은 어린이집은 가정 어린이집 350곳, 민간 어린이집 302곳, 직장 어린이집 134곳 등 모두 856곳이었습니다. 정부는 어린이집의 신청을 받아 보육 환경 등을 평가해 75점 이상이면 인증을 부여하는 어린이집 평가 인증제를 시행하고 있지만 의무가 아니어서 관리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올해부터 초등학생도 독감 백신을 무료로 접종할 수 있게 됐지만 실제로는 절반도 접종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지난 10월 18일 기준 독감 백신 무료 접종 대상 어린이 562만 명 중 43%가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연령대별 접종률을 보면 나이가 많을수록 떨어졌는데 10세에서 12세는 31%에 불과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 관계자는 이 시기 어린이들은 활동량이 많고 또래 교류도 많은 만큼 반드시 독감 백신을 접종해야 한다면서 늦어도 11월까지는 맞는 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정치권에서 사립유치원 지원금을 보조금으로 전환하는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비를 허투루 쓰면 형사처벌을 받도록 하겠다는 건데요. 하지만 사립유치원들 반발이 만만치 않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난 2012년 감사에서 경기 화성시 동탄동에 있는 환희유치원이 교비 약 7억 원을 유용한 사실을 적발했습니다. 하지만 조치는 보전 처분과 파면 요구가 전부였습니다. 유치원에 투입된 나랏돈이 보조금이 아닌 지원금이었기 때문입니다. 보조금은 용도가 제한돼 지출 증빙 서류가 필수입니다. 유용하면 횡령죄로 처벌받습니다. 반면 지원금은 용도가 자유롭습니다. 경영자 수입으로 잡혀 마음대로 써도 횡령죄를 묻기 어렵습니다. 이에 정치권이 연간 2조 원에 달하는 유치원 지원금을 보조금으로 바꾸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정 사용 시 확실한 처벌을 바라는 여론도 들끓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치원들의 반발에 실제 법 개정까지 진통이 예상됩니다. 한국유치원 총연합회는 지원금 수익자가 학부모이므로 학부모에게 직접 지급하라고 요구합니다. 유치원들이 지원금을 받지 않으면 감사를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막대한 정부 예산이 지원이 되면서 관리 감독은 받지 않겠다. 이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립유치원들은 감사 결과 실명 공개에 대해서도 무혐의 처분이 난 경우도 적지 않다며 국공립 초중고 감사 결과도 실명으로 공개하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생리대 속 재료를 화분에 갖다 대보니 식물이 달라붙습니다. 몸에 좋은 기운이라며 건강에 좋다고 했던 건데 실상은 방사능 덩어리였습니다. 실제 방사선량을 측정해보니 시간당 2.3 마이크로시버트를 보이는데 안전 기준치의 20배가 넘습니다. 피부 미용에 좋다던 마스크팩에선 14배가, 같은 회사에서 만든 무릎 보호대에서도 13배가 넘는 방사선이 측정됐습니다. 식탁 위도 안전하진 않습니다. 식재료를 다듬는 도마에서도 시간당 1.4 마이크로시버트, 기준치의 12배가 넘는 방사선이 검출됩니다.
그런데 가루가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죠, 칼질을. 그러면 그걸 먹었다고 보면은 이 방사선이 나오는 물질이 우리 식도를 타고.
이 시민단체는 원자력안전위원회에 지난 6월 해당 제품들에 대한 검사를 의뢰했지만 원안위는 이 제품 판매를 허가해준 식품의약품안전처와 4개월 넘도록 평가 방법을 놓고 다투기만 하고 국민 안전은 뒷전이었습니다.
지금 모나자이트가 들어간 생활용품, 이 B사만 하더라도 최근 몇 년 동안 한 160여만 개의 제품을 생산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뒤늦게 정치권도 나서 방사성 물질이 들어간 전체 생활용품에 대한 전수조사를 요구했지만 관계기관들은 책임을 떠넘기고만 있습니다.
많게는 수억 원에 달하는 유치원 돈을 마음대로 쓴 비리 유치원 명단이 공개되면서 형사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횡령 혐의를 적용하면 최대 징역 5년까지 내려질 수 있는데 실제로는 처벌이 어렵다고 합니다. 외제차에 명품 가방을 구매하는 등 7억 원 가까운 유치원 돈을 쓴 A 원장. 유치원 돈을 빼돌려 개인적으로 썼기 때문에 무거운 처벌이 불가피해 보이지만 횡령죄를 적용하기는 어렵다는 것이 법조계의 중론입니다. 횡령죄는 타인의 재물을 사용한 경우에만 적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립유치원은 개인이 운영하기 때문에 보호자가 낸 수업료는 원장 개인 재산이 됩니다. 국가 지원금도 들어가지만 형식상 유치원이 아니라 보호자에게 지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라 돈이 아니게 됩니다. 자기 재산을 쓰는 것이니 횡령으로 처벌할 수 없는 겁니다. 그 외에 용도가 정해져 있는 보조금에 대해서는 횡령죄 적용도 가능하지만 회계 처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개인 돈과 섞여 있다 보니 처벌이 쉽지 않습니다. 최근 대법원도 어린이집 돈 유용 사건에서 보육카드로 교육비를 냈을 때 돈을 받은 사람은 운영자가 아니라 아이의 보호자라며 보호자가 원장에게 낸 돈은 개인 재산이라 횡령이 아니라고 봤고 보조금 부분도 마찬가지로 횡령 부분을 특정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막대한 지원금이 줄줄 새도 처벌이 어려운 상황을 막기 위해 비리유치원 명단을 공개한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은 누리과정 지원금을 보조금으로 바꿔 엄격하게 감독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법 개정안을 발의합니다.
매년 초등학교나 중고교에서 학업을 중도 포기하는 청소년은 연 5만 명. 2013년 6만 명에서 지난해 5만 명으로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수많은 학생들이 학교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 수는 학년이 높을수록 많습니다. 최근 3년간 학교를 그만둔 15만 명 중 약 절반인 7만 명이 고등학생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이 이런 학교 밖 청소년들도 학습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매달 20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국가적 복지수당 제도에서 학교 밖 청소년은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학교를 떠난 청소년이 학교 밖에서도 학업 복귀를 위한 교육활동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최소한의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지원 대상은 만 9세에서 18세 학교 밖 청소년으로 내년에는 200명, 2020년부터는 4,000명 수준으로 늘어납니다. 앞으로는 학업 중단 청소년 전체와 비인가 대안학교 학생까지로 점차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부모 소득이나 학교를 그만둔 이유 등은 고려되지 않고 학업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수당은 도서 구매나 학원비, 중식 교통비 등 학습을 위한 비용으로 사용하도록 교육할 예정입니다.
교육청은 아울러 고등학교 단계에서 학업을 중단한 청소년에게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 일정 단위 이상 이수하면 고교 졸업 자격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최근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아동학대 오해를 받던 어린이집 교사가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비난글이 퍼지고 개인의 신상까지 공개된 것인데 마녀 사냥이 아니냐는 비난 여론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경기도 김포의 어린이집 교사였던 A씨가 목숨을 잃은 것은 지난 10월 13일 김포시의 한 맘카페에서 A씨가 아동학대를 한 것 같다는 글이 올라온 뒤 비난과 신상 노출을 견디지 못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치원에 신고하시고 경찰에 신고하셔야죠. 네. 왜 글에 올려서 그렇게 사람을 그렇게 괴롭힐까요? 해결 다 된 상황에서 또다시 한번 없는 말이 올라가면서 또 그렇게 되고.
채선당 모함 사건 등 인터넷 커뮤니티의 잇단 마녀 사냥이 다시 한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메아리방 효과라고 말합니다. 심적으로 가깝게 느껴지거나 자신들에게 유리한 입장을 담을 내용을 사실이라고 믿고 감정적으로 증폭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전문가들은 표현의 자유를 막을 수 없는 만큼 정보 수용자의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이제 그 교육에 대한 문제를 저희가 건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주장하려고 하면 상대방의 얘기를 듣고 나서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토론에 대한 문화라든지 아니면 토론에 대한 사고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편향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마녀 사냥으로 입은 피해는 진실이 드러나도 회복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은 만큼 자의적 판단으로 대상을 비난하는 것은 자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청와대 청원 게시판입니다. 유치원뿐 아니라 민간 어린이집 비리 실태도 조사해야 한다는 청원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나라에서 주는 보육지원금을 받는 어린이집 4만여 곳. 이 가운데 국공립은 7.8%인데 이마저도 절반은 민간에 위탁한 실정입니다. 작년 한 해 170여 곳이 지원금을 불법 유용하는 등 규정을 위반해 적발됐습니다.
24명이 먹는 통닭의 양이 급간식 양이 1.5kg짜리 닭 한 마리였습니다. 더 먹이고 싶어도 교사가 찍힙니다.
공공운수노조가 어린이집 보육교사들을 대상으로 조사해보니 71%가 급식 비리 의심 정황을 목격했거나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 두부 두무로 50인분 국을 끓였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교구 구매 리베이트 의심 정황을 목격한 경우는 60%였고 절반 정도가 인건비 허위 지원을 목격했다고 답했습니다.
문제를 고발하는 교사는 해고되고 블랙리스트에 오르면 재취업도 불가능하다는 게 현장의 목소리입니다.
CCTV를 돌려보면서 저 교사가 급식을 조금 주는 학대 교사다라고 몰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보육 현장이 어떻게 하면 원장들 손아귀에서 조금 더 자유롭게 교사들이 활동하고 교육할 수 있을지.
한편 사립유치원들의 모임인 한국유치원 총연합회는 비리 사립유치원 명단에 대한 공개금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낸 상태입니다.
커피 전문점 매장 밖으로 음료를 가져가는 사람 대다수는 일회용 컵을 사용합니다. 문제는 이 중 상당수가 길거리에 무분별하게 버려져 재활용이 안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더 문제가 되는 것은 플라스틱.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울 주요 상권 17곳의 전용 수거함을 시범 설치합니다.
플라스틱은 편리한 만큼 또 한편으로는 환경 파괴 물질이 되고 있습니다. 만드는 데 5초, 사용하는 데 5분, 하지만 썩는 데 500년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플라스틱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실천하는 그런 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 단속과 할인 혜택 등에 힘입어 매장 내 다회용 컵 사용 비율은 80%대로 높아졌습니다.
사무실 같은 데에서 물이나 차 마실 때는 주로 머그컵이랑 이제 텀블러 같이 쓰고요. 밖에 이제 나올 때는 그 텀블러를 따로 가지고 나오는 편이에요.
하지만 위생 문제를 이유로 여전히 꺼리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다회용컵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로 이제 위생 상태가 우려되어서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들이 저희 조사에서는 60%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 컵의 위생 상태 혹은 컵의 세척 관리들을 철저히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와 업체, 소비자의 일회용 컵 퇴출 노력이 더해진다면 플라스틱 없는 세상은 더 앞당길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가 아이 개개인을 관찰해 작성하는 보육일지 등이 불법으로 거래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국보육진흥원 국정감사에서 어린이집 평가 인증을 위해 필요한 보육일지나 영유아 관찰 기록처럼 보육교사가 기록해야 할 서류들이 인터넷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사실이 공개된 것입니다.
내가 들어가서 어저께 샀어. 예? 우리 방에서 이거 팔을래요? 그러니까 이만큼을 팔어. 이거 돈 주고 산 거예요. 일지. 일일 보육일지야. 일일 보육일지. 이것이 뻐젓이 12,000원씩 거래돼갖고.
인터넷 카페 등에서는 인증 서류를 대신 작성해준다는 대행 알바도 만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가 인증을 담당하는 한국보육진흥원은 이런 사실을 알고도 방치했습니다.
꽤 오랫동안 이런 부분들이 만연한 건 아니지만 혹가다가 발견되는 것으로 저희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인증을 취소하거나 아니면 불인증을 한다거나 이런 조치를 하고 있고요.
특히 거래되는 서류들은 아이들의 발달 사항을 관찰한 내용을 기반으로 작성돼야 하는 만큼 누군가의 자료를 도용하거나 참고하는 건 불법이자 도덕성 문제로 직결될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난 9월 말 기준 어린이집 평가 인증을 받은 곳은 전체 어린이집 39,200여 곳의 80%인 31,400여 곳입니다. 평가 인증을 받기 위해 필요한 서류들이 불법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 어린이집 평가 인증 제도의 효용성 논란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 900만 명의 시민들이 이용하는 서울 지하철. 도난 성추행 등 범죄가 지난 5년 사이 60%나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범죄 해결에 중요한 단서로 쓰이는 지하철 역사 안 CCTV의 95% 이상이 50만 화소 미만의 저화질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작년 여름 서울시가 대대적으로 홍보한 스마트 CCTV의 설치 대수도 1년 넘도록 고작 130여 대에 그쳤습니다. 수천만 화소를 자랑하는 최신 휴대폰하고는 비교도 안 되고 대부분의 CCTV가 공짜 효도폰보다도 못한 투지폰 시절 화질입니다.
요즘 몰래카메라의 해상도나 화질은 Full HD, 그다음 4K 수준으로 상당히 화질이 좋은 수준입니다. 50만 화소는 CCTV 초기 보급할 때.
서울시는 2014년 영상정보 처리기기 기술 기준을 만들고 100만 화소 이상 제품 사용을 권장했지만 권고에만 머물러 있어 실제로 바뀌는 건 없습니다.
CCTV가 얼굴 인식조차 안 되고 있거든요. 심각한 문제인데 지금 서울시가 100만 화소로 정한 지가 기준을 정한 지가 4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겉만 멀쩡한 허수아비 CCTV 말고 진짜 범죄 사각지대를 줄일 수 있는 대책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지난 9월부터 모든 도로에서 안전벨트와 함께 유아용 카시트 사용을 의무화했습니다. 6살 미만 아이가 있는데 카시트가 없으면 범칙금 6만 원을 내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 착용을 하는 부모 운전자 수는 많지 않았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조사해봤더니 운전할 때마다 아이를 카시트에 앉히는 사람은 100명 가운데 26명에 불과했습니다. 있더라도 제대로 착용하지 않아 갑자기 차를 세우거나 사고가 났을 때 크게 다칠 위험이 높은 경우도 많았습니다. 카시트는 뒷좌석에 단단히 고정하고 등받이를 충분히 높인 뒤 머리를 잘 받치도록 지지대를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최소 첫 돌이 지나기 전까지는 목관절이 약해 충격이 받기 쉬운 만큼 카시트가 뒤쪽을 바라보도록 거꾸로 설치해야 합니다.
착용을 했을 때는 사망사고를 5분의 1로 감소시킬 수 있다. 이런 결론이죠.
렌터카 업체들도 준비가 부족해 조사 대상 20곳 중 카시트를 함께 빌릴 수 있는 곳은 13곳에 불과했고 그나마도 카시트 대여 업체에 따로 연락을 하거나 재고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지난 10월 13일 서울 광진구 아차산 생태공원에서 광진구 임산부 건강걷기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50명의 예비 아빠들이 임산부 체험복을 착용하고 아내와 태교 산책을 하며 고충을 이해하고 어떤 배려가 필요한지 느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직접 와가지고 이 임산부 체험을 해보니까 진짜 아내가 되게 많이 힘들겠구나 생각이 들었고 군대 행군을 하는 그런 기분이 <laughs> 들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이게 10kg라는데 아이를 가진 게 어떤 느낌인지 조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예비 아빠와 엄마들에게 포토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다양한 포즈의 부부 사진 콘테스트로 임신의 기쁨과 출산을 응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편이랑 꼭 같이 이런 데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아요.
임산부 건강 걷기 대회는 육아의 어려움을 부부가 함께 극복하는 첫걸음이 되길 바라며 광진구 보건소와 인구보건복지협회 서울지회가 마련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여성 혼자만 키우는 게 아니라 부부와 가족 그리고 직장 그리고 이웃과 함께 우리가 함께 아이들을 키워나갈 수 있는 이런 환경과 분위기를 만들자는 차원에서.
인구보건복지협회 조경애 사무총장은 임산부 건강 걷기 대회를 통해 육아의 어려움을 부부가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첫걸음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깊은 산속에 도토리들이 모여서 키를 재어보았어요. 내가 제일 뚱뚱하니까 내가 대장이야. 아니야, 난 너보다 키가 크니까 내가 대장이라고.
모두 자기가 대장이라고 자랑만 했지만 꼬마 도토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때 마침 바람이 세차게 불어왔어요. 얘들아, 조심해! 바람 아저씨가 오고 있어! 친구들은 꼬마 도토리가 소리쳐도 들리지 않나 봐요. 잘됐다! 이 녀석들 싸움을 하고 있구나. 모두 내줘야겠어! 윙! 윙! 오, 내 몸이? 내 몸이? 자기가 대장이라고 하던 친구들은 모두 언덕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불쌍한 도토리 친구들, 그러게 내 말도 듣지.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자 꼬마 도토리만 나뭇잎 이불을 덮고 꾹꾹 숨어버렸대요.
아이를 키우다 보면 정리정돈하기 힘드시죠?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아이는 마지막에 제자리에 두는 것까지 놀이의 과정으로 생각하게 만들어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다만 장난감 하나를 갖고 논 후 바로 정리하게 만드는 건 강박이 생기고 놀이에 집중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이끌어주시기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